1. 중국. 중국에서는 춘절이라 불리며 약 15일간의 긴 명절로 큰 규모로 기념합니다. 폭죽, 붉은 장식, 출연, 홍바오, 세뱃돈 등이 대표적입니다. 2. 베트남. 베트남에서는 떼티티이라 불리며 음력 새해를 가장 큰 명절로 기념합니다. 가족과 조상 숭배를 중시하며 반증떡 같은 전통 음식을 준비합니다. 3. 일본. 메이지 시대 이후 양력을 사용하지만 전통적으로 설날 구정을 기념했습니다. 현대에도 오본과 같은 명절에서 일부 전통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4. 몽골. 몽골에서는 음력 새해를 차강사르라고 부르며 가족과 친척이 모여 기념합니다. 양고기, 유제품, 만두 등을 먹으며 새해를 축하합니다. 5. 대만. 중국과 유사하게 춘절을 기념하며 가족들이 모여 음식을 나누고 제사를 지냅니다. 폭죽, 용춤, 사자춤 등 전통 행사가 펼쳐집니다. 6. 북한. 대한민국과 마찬가지로 설날을 기념하며 차례, 세배, 전통놀이 등 풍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떡국을 먹으며 새해를 맞이합니다. 7. 싱가포르. 다양한 민족이 모여 사는 싱가포르에서도 음력 새해 Chinese New Year는 큰 축제입니다. 중국계 주민들이 주로 기념하며 용춤과 폭죽쇼가 인상적입니다. 8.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와 유사하게 중국계 주민들이 음력 새해를 기념합니다. 전통적인 춤, 음식, 가족 모임 등이 주요 행사입니다. 9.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의 중국계 커뮤니티에서도 음력 설날이 중요한 행사입니다. 춘절 연휴로 지정되어 있으며 홍등과 폭죽으로 새해를 축하합니다. 10. 대한민국. 설날은 가장 중요한 명절로 가족들이 모여 차례를 지내고 세배를 하며 새해를 맞이합니다. 떡국, 전 등 전통 음식을 나누며 윷놀이 같은 놀이를 즐깁니다.